있다. 하나 컷.
나이스.
둘 더 있고. 하나 더 컷. 여지.
오케이.
두 명 기절. 나온다 쟤. 세 명 기절.
어, 개쩐당.
하나 컷.
야, 여기 뒤에도. 진짜 잘 먹어놨어요. 여기 뒤에 있다.
눕혔어. 오케이, 둘 컷. 이거 내, 내 집, 내 집.
너 집 있어?
어.
확인.
아, 옥상이네.
나 멀다. 금방 가볼게.
하나 눕혔고.
그것도 보인다. 하나 거의 다 올라갔어.
오케이, 얘 눕혔고.
위에 위에.
옥상에?
네네.
응.
옥상에 옥상.
들어가세요. 컷.
우와.
컷, 컷, 컷. 아이고야, 사방이네. 하나 컷.
끝인가?
No no, 이거 어, 그쪽은 바로 죽었어요? 그럼 끝, 끝.
네네, 그런 것 같아. 끝.
나이스.
여기 하나. 기절.
오케이, 오케이.
예, 예, 파란ping. Another 또 하나 더 붙는다.
아이고 아파라.
견제해줄게. 일로 붙었어. 빨색 건물 기절.
왼쪽?
빨색 건물 기절.
나이스.
파란ping. 샷건마스터 한 대. 칠십 데미지.
파핑. 아, 오케이 오케이.
예, 개피 개피. 엎드렸다. 그냥 죽여. 빨집 이 층 하나.
바위 빠지시 빠지시는 게 좋을 듯요?
옥상.
오케이.
네, 산에서 강 나올 것 같아서.
여기 있다. 옥상. 옥상에 스나.
옆집도 일단 걸치고 확인 확인.
스나 컷.
큐이큐이 하셔야 돼.
어, 저 죽었어.
끝났다.
뭐야?
뭐야?
<laughs> 쟤 뭐야?
내 최애총 정해졌다.
지쓰리야?
들이.